유하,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예전에 제가 길드원 분들의 점령전 리플레이를 보면서 점수를 매긴 적이 있는데 반응이 꽤 괜찮은 편이었어서 오늘은 이제 세레느님께 제가 부탁을 드려봤고요.
여행, 폭주, German, 실력차이.
저와는 또 다른 느낌의 점령전 공덱을 사용하셔서 궁금해서 제가 요청을 드린 분입니다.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흔한 라브닥인데 불, 불엘레이디한테 몰아주는 공덱이죠. 근데 의지를 안 끼고 쓰네? 의지 껴야 되는 거 아니야?
영웅은 죽어요.
아슬아슬한? 아, 근데 좀 약한 것 같다, 방덱이. 방덱이 좀 약한 것 같다. 근데 아슬아슬한 거 아니야? <laughs> 방금 이거, 방금 이거 죽었으면은 헬레이디 죽는 거였거든요? 음, 아슬아슬했어요. 일단 헬레이디 의지가 없었거든요? 의지 무조건 있었어야 됐고, 심지어 공실각이 한 번 있었어요, 방금. 브라운이 평타에 죽었으면은 이렇게 할게요. 구성 자체로는 괜찮아. 준수해. 삼 점 오 점. 근데 헬레이디 의, 의지도 없고 체력이 조금 아쉽게 보여지는데? 다만 여기서 보완하면 좋을 것 같은 게 웬만해서 불피닉이 방어력이 낮거든요. 그래서 헬레이디 룬작을 조금은 수정을 해도 괜찮지 않을까 싶어요. 조금은 안정적으로 할 수 있게. 삼 점 주도록 하겠습니다. 삼 점. 딱 봐도 불토템 있어서 그냥 노바라 쓴 거죠. 엄청 무난하게 흘러갈 것 같은데 보겠습니다. 끝났죠? 거의.
음, 오 점까지는 아니라 생각해요. 오 점은 아니고, 저도 예전에는 빈머매를 썼었거든요. 근데 빈머매를 쓰다가 물머매로 바꿨어요. 왜 바꿨냐면은 빈머매 패시브 때문에 풍노바라한테 씨씨가 안 들어갈 때가 있더라고. 그러니까 풍노바라한테는 씨씨가 안 들어가는데 옆에 애한테 들어가는 경우가 있어서 그 경우에 한번 공실이 난 적이 있어요. 노바라한테 씨씨가 안 들어가서. 물마카롱 반각이 아미프나 빈머매한테 들어가고 나서 아마누가 터트렸다 치자 빈머매 패시브 때문에 풍노바라한테는 씨씨가 안 걸렸어. 좀 끌렸어. 몇 번. 몇 턴 끌렸어. 한 세네 턴 끌렸어. 그렇게 치면은 조금 불편하거든요. 그러니까 빈머매 때문에 조금 불편하거든요. 조금. 그래서 불토템 방덱에 있고 공덱에 풍노바라 넣으면 웬만해서 이겨요. 아, 그래도 이거 터질 것 같은데? 터지는 변수 있을 것 같은데? 노바라가 워낙 좋아서 아, 사 점 오 주겠습니다. 사 점 오. 자, 다음은 다음은 비담 공덱입니다. 비담 공덱이라 좀 궁금하긴 한데 한번 보겠습니다. 자, 삼비담 공덱 갑시다. 원마 원마. 아, 이러고 나서 버티기로 버티고 난 다음에 대 때리시오 하고 잡는구나. 그러니까 유일하게 틀어질 만한 게 암카산이 얘를 못 잡는 건데, 날빌이라, 날빌은 삼 점이었거든요 애초에. 날빌인데 짜임새가 좋아서 사 점인데, 근데 삼비담이니까 영 점 오 점 까겠습니다. 삼 점 오 점. <laughs> 보자. 예니퍼 상대로 보자. 아, 턴 순서를 이렇게 가져간다고? 탕탕탕. 근데 방덱에 힐이, 힐이 없는 거는 사실이거든? 기절 걸고. 한 번 더. 했으면 죽었죠? 방금? 방금 폭주 터졌으면은 네즈코 죽었죠?
아, 중간에 제니치가 폭주가 한번 터졌으면은 네즈코가 죽는 각이 한번 나왔어요. 그걸로도 이미 점수가 났죠. 근데 이게 네즈코가 너무 혼자 맞는 그림이지 않았어? 차라리 아미프 말고 네즈코가 서퍼랑 제니치디를 혼자서 받다 보니까 피가 계속 까인 거였거든요. 그러니까 저는 여기 자리에 물머매를 넣긴 해요. 이 공, 이 방덱에 넣는다가 아니라 이 조합을 쓸 때 아미프 대신에 물머매를 넣는 이유가 힐이, 서브 힐이 들어가니까 쓰는 거거든요. 근데 아미프는 조건부 힐이잖아. 그래서 힐이 부족해가지고 네즈코가 터지는, 터질 뻔 했던 거였거든요. 그래서 만약에 네즈코를 쓸 거였으면은 아미프 대신에 물머매나 불신수나 불하그 뭐 이런 식으로 서브 힐 있고 해제할 수 있는 느낌으로 갔을 것 같고요. 그리고 네즈코가 아니면은 이제 공자님께서 말씀하신 물프랑켄, 풍토템, 불하그 뭐 이런 식으로 하는 것도 무난하겠죠. 그래서 저는 이기긴 했지만 아미프 위치가 좀 많이 아쉬웠다. 이 점 주겠습니다. 자, 다음은 빛발키리를 사용하신 공덱입니다. 풍드나 빛발키리 공덱이죠. 이거 안 먹죠? 빛발키리. 어, 뭐 터지면 에이, 그래도 풍드나인데 안 터지겠지. 이 판이 꽤 길어질 것 같은데? 파괴가 없는 것 같다?
잡았죠?
실력 차이.
발키리가 폭주를 안, 아니 아니 그걸 안 끼네? 파괴를 안 꼈네? 뭐 이러면 이쯤 되면은 사실상 이긴 게 확실하죠. 빛발키리 훌륭한 역할을 해냈다. 첫 번째, 댐의 삼스 봉인. 댐의 삼스를 봉인함으로써 일 단 일 인분. 두 번째, 침묵으로 스킬 봉인. 세 번째, 딜 추가. 풍드나를 잡을 수 있, 잡으면은 이제 그때부터 조금 위험해지는 건데, 빛발키리의 삼스로 이제 패시브 감소가 있어요. 그걸로 이제 빛발 패시브 때문에 사 점 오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빛발이 할 수 있는 역할을 전부 활용을 했다. 항상 저도 되게 애용하는 불도깨비, 불토템 플러스 알파 공덱인데, 뭐 상대가 tanky하다 그러면 그냥 녹여먹는 거죠. 무난해요. 아주 무난할 겁니다. 뭐 방덱에 방깍이 있는 것도 아니고.
그냥 살살 녹죠. 다 녹았어요. 변수... 변수라 할 것도 없는 게 이게 불그림까지 있어서 너무 빨리 녹거든요. 변수라 해봤자 불신수에 삼침묵 걸고 나서 막 뭐 하는 건데 방각, 방덱에 방각이 있는 것도 아니고 그 정도는 버틸 것 같아요. 그 정도는 버틸 것 같고, 그리고 공덱이 평타에도 지피를 묻힐 수 있는 애들로 구성이 되어 있어서 침묵이 들어간다 한들 지피로 묻힐 수가 있어. 파괴 계속 할 수 있어서 이거는 변수가 없을 것 같아요. 이 방덱 한에서는. 그래서 뭐 굉장히 굉장히 좋은 선택이었던 것 같습니다. 이거는 오 점 줘도 될 것 같습니다. 이분이 노바라가 두 개였어요. 호위를 친들 의미가 없죠. 다음, 다다음 턴에 끝나죠? 다다음 턴에. 끝났죠, 이러면? 애초에 방덱이 또 약한 방덱이긴 해요. 피대지 방덱인데 방각이 없어요. 방각이 없어서 깨비가 아무리 노력을 해도 노바라를 잡을 수가 없어요. 채퍼리더 받은 노바라를 잡을 수가 없어요. 이것도 그냥 방덱이 약해서 어, 오 점 주도록 하겠습니다. 크게 의미는 없습니다. 방덱이 약할 뿐이에요. 기차 안부 공덱입니다. 기차 안부.
예?
와우, 왜 이렇게 세? 원래 이 정도로 세요? 잡았죠?
원래 이 정도로 세요? <laughs> 그러니까 무리프가 말도 안 되게 폭주하는 변수가 있잖아. 저항 나고 시간 끌리면은 공덱 입장에서는 불편한 공덱이에요. 이게 불팔라가 만약에 반각이 안 걸렸어 봐. 그러면은 많이 불편해지거든요. 그러면 저는 사 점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아까 어떤 분께서 보고 싶다고 하셨던 암프랑켄 판입니다. 빗제니츠까지 섞여 있어요. 암프랑켄 보자. 암프랑켄. 뭐 버티기야 다 버틸 거고. 기절 걸린 거 오히려 좋고, 암프랑켄 입장에서. 아니다, 기절 걸리면 저거 패시브 풀려요? 아니죠? 계속 쌓이죠? 십사 스택에. 근데 이거 변수가 너무 없다. 점수랑 그냥 점수 떠나서 보자면은 프랑켄 딜이나 보자. 가자. 이십 스택 가자. 이만. <laughs> 방덱 자체가 그냥 비속성 세 마리라서 근데 뭐 이거는 근데 점수가 크게 의미가 없을 것 같아요. 음, 방덱이 어, 이거는 점수를 굳이 안 주도록 하겠습니다. 이십 스택 쌓인 암프랑켄의 딜을 봤다 정도로 보겠습니다. 자, 암호울이 등장을 했고요. 방덱도 꽤나 유의미합니다. 이스, 삼스 하고 잡겠죠? 따당땅. 아, 이렇게 간다.
잡았죠?
끝났는데요? 그리고 얘가 폭작이야. 그래서 얘를 두 번 잡고 얘까지 잡아. 그러면 요게 혼자 남잖아. 근데 요게가 삼 대 일 한다고? 삼 대 일 안 될 것 같은데? 치명타 안 터진다곤 하지만 어쨌든 방무가 터지지 않아? 만약에 켄타가 폭작이면은 조금의 변수가 있기는 한 느낌?
빈요괴에 물속성 두 개 달아주면은 그거는 진짜 오 점짜리인 것 같고요. 지금 공덱은 변수가 너무 명확하게 있어서 이거 켄타 폭주 변수가 너무 커서 이 점 오 주겠습니다. 이 점 오. 네, 그래서 오늘 세레느님 공덱 열 번 다 봤는데요. 방덱이 아무래도 조금 아쉬웠던 방덱들이 있어서 점수가 크게 의미는 없었던 것 같기도 한데, 그래도 제가 이분께 요청드렸던 이유는 비담을 또 다양하게 사용하시는 느낌이 들었어서 제가 요청을 드렸었고요. 그리고 실제로도 이런 판 같은 경우에는 빗발키리를 최대한으로 활용하는 모습까지 볼 수 있었어서 좀 좋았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삼비담 날빌 공덱을 또 볼 수 있었던 기회였던 것 같고요. 또 신선했던 경험이지 않았나 싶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치고 나가 빛을 찾아 엇갈은 이기고서 절망 뒤로 밀어 십승을 향해 달려간다.
쭈바.
모두가 천명의 깃발 높이 올려 우리는 하나. 수와 절망 이제 다 사라져. 몬스터들과 함께 승리의 길 열어. 쭈발아잉 우리와 함께 날아가. 점령전 십승 이뤄내는 찬란한 순간.